미군기지 반환 이후 첫 민간 사업으로 관심을 모았던 동양대 동두천 캠퍼스 개교에 차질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캠퍼스 조성 공사가 지연되면서 삼월 신학기 개강이 어렵게 됐습니다. 정윤호 기자입니다.
동양대가 과거 동두천 미군기지에 마련한 동두천 캠퍼스엔 아직도 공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행정동과 강의동 공사는 거의 끝났지만 조경과 도로 등이 마무리되지 않았습니다. 이달 말이면 모두 완공되지만 완공 후에는 대학 설립 심사위원회의 위치 변경 인가를 받아야 합니다. 아직 인가 신청도 내지 못했기 때문에 아무리 빨라도 삼월 하순은 돼야 위치 변경 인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무리하게 공사를 해서 이제 공기를 맞출 수도 있는데, 이제 그러다 보면 나중에 이제 학생들의 안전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발생할 것 같아서 개교 시기를 조금 늦출까 합니다.
문제는 동두천 캠퍼스로 모집한 사백 명의 신입생입니다. 개강을 사월로 늦추면 모양새도 좋지 않고 여름방학 한 달이 날아갑니다. 가을 학기로 연기하면 한 학기를 영주에서 보내야 합니다.
다시 또 무슨 문제가 생긴다 그러면 저희 생각에는 뭐 한 학기 정도 뭐 미뤄져서 이제 거기서 수업을 시작하게 될 것 같습니다. 예, 뭐 아마 그런 일은 저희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요.
동양대는 동두천 캠퍼스 공사에 차질이 빚어진 탓이라고 해명하지만 모집 요강을 보면 이미 이 같은 사태는 예상한 듯합니다. 원서 접수에 동의까지 요구한 처사는 법적 책임을 모면하려는 꼼수로 비춰집니다. 동두천 캠퍼스 개교를 무리하게 추진하다 빚어진 신뢰 추락은 개교를 일 년 늦춘 것보다 더 큰 이미지 타격을 불러왔습니다. 엠비씨 뉴스 정윤호입니다.